많이 다 와닿았습니다. 성경책도 많이 읽고 많이 읽겠습니다. 어, 저는 저 핸드폰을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개통하고 있는데 이십사 년 동안 해왔습니다. 케이티에 지금 이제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에스케이티에서 어, 개인정보가 이번에 해킹을 당해가지고 복제폰이 나오면서 본인의 통장에 있는 돈들이 이동하는 그런 일이 막 발생하고 있고, 특히 더 무서운 것은 아이엠이아이가 까지도 다 오픈됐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핸드폰에 들어있는 것마다 아이엠이아이라는 번호가 있는데, 사람은 주민등록번호처럼 핸드폰마다 아이엠이아이라는 개인의 고유 번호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핸드폰마다 그 속에 들어있는 모든 어플들, 모든 문자들, 모든 것들이 다 그것조차도 다 오픈됐다는 걸 의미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어, 달랐죠. 한 오백만 대가 지금 이동하고 있는데, 어, 저는 이제 케이티입니다. 청정지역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나눠드린 바와 같이요, 이 요금제가 보시면 그 일 메가, 보통 우리 주변에서 보고 있는 게 사만, 오만 원 요금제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무제한이야 라고 하는데, 무제한 중에서도 등급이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십 기가를 다 썼어요. 그건 빠릅니다. 문제는 십 기가 다 소진 후에 그때부터 월말까지가 어느 속도로 가느냐, 일 단으로 가느냐. 그게 일 메가, 비피에스는 말하 일 초당 일 메가를 옮긴다. 근데 여기는 이제 제가 알고 있는 건요, 일 초에, 어, 삼 메가입니다. 이게 세 배가, 데이터가 세 배 빠르다는 이야기입니다. 데이터가 좀 느리다, 월말 되면 느리다 한다면, 그게 돈이 보통 일반 케이티에서는요, 파이브 슬림 요금제 같은 경우 오만 오천 원 해가지고 나오는데 불구하고 십 기가를 주고 난 다음에는 일 메가 비피에스로 무제한 간다 하거든요. 저는 시-, 똑같이 한다 하더라도 그 뒤에 다 십 기가 소진 후에는 삼 메가 비피에스 갑니다. 그 돈이요, 이게 원래 육만 오천짜리입니다만은 우리는 여기서 지금 현재 삼만 구천육백 원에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조건에 따라서는 한 달에 삼만 원에 이 요금제를 다 합니다. 그러니까 삼만 원 안에서 이만 구천구백 원 안에서 끝나는 겁니다. 기가 막힌 거죠. 지금 가족끼리 결합돼 있다 하더라도 결합되면 할인율이 얼마냐? 한 대당 티비하고 인터넷 있다. 한 대당 오천오백 원 할인. 납부 금액에서 오천오백 원 빼고 할인해서 납부합니다. 또 다른 가족이 또 있으면 또 이렇게 결합한다는 의미인데, 그 한 대당 오천오백 원 할인 받느냐 아니면 여기서 몇만 원 여기서 할인 받느냐, 이 차이가 있습니다. 훨씬 더 낫죠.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게 그 데이터의 속도입니다. 삼 메가 비피에스이기 때문에. 또 한 가지 특장점, 핫스팟 쓰시는 분 계십니까?
핫스팟. 내가 지금 데이터를 쓰기 위해서 커피숍 가면 쓰듯이 집에서 쓰, 와이파이 쓰잖아요. 내 핸드폰이 곧 와이파이가 되는 겁니다. 그럼 내 핸드폰에 세컨 폰이 있다면 거기다가 그 데이터를 무제한 줄 수 있는데, 이게 보통 하면 한 달, 한 대당 보통 한 십, 아, 이렇게 한 삼만 원에서 한 사만 원 이렇게 돈, 추가로 돈이 들어갑니다. 강영준 목사님께서 십만 원 쓰셨어요. 한 대는. 또 한 대는 삼만 원 쓰신 겁니다. 두 대 합쳐가지고 십삼만 원 써오신 겁니다. 저를 만나셨어요. 어떻게 되냐? 요거 삼만 구천육백 원, 사만 원 요금제하고 하나는 만 원 요금제하고 두 개 합쳐가지고 오만 원에 끝나버렸습니다. 십삼만 원 나가실, 당연히 나갈 걸로 믿었는데 지금 사, 오만 원에 두 대를 다 끝나버렸습니다. 바로 이게 지금 그 핫스팟, 핫스팟이 무료로 제공되고 있다는 거, 한 달 내내, 일 년 내내 무료입니다. 요게 가장 큰 장점이기 때문에 요건 또 제가 한다 하더라도 위약금 해가지고 일 년에 뭐 위약금 이렇게 뭐야, 이거 이 년 약정하고 하잖아요. 그 기본이잖아요. 제가 하고 있는 이것은 약정 자체가 없습니다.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쓰시다가 다른 데 간다. 보통은 얼마 내세요 하지 않습니까? 자체가 위약금 자체가 없습니다. 요거는 핸드폰은 그대로 쓰시면서, 쓰시면서 안에 번호도 똑같습니다. 똑같고요. 품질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유심만, 유심 하나 있습니다. 만 원만 드리면 됩니다. 유심만 바꿔주면 끝납니다. 그 요금만 내려드린 거죠. 속도도 더 빨리 하고. 그리고, 어, 교회의 장학기부 우리 저 존경하는 우리 저, 어, 정진희 목사님께서 저 말씀 이렇게 저에게 제안을 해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뜻이 너무 좋아서 흔쾌히 저도 여기 개통을 이제 하러 왔는데요. 교, 교회에서 여기 이제 수익금이 생깁니다. 생기면 거기서 오십 퍼센트를 교회 장학기금으로 이제 내시는 것에 제가 동의해가지고 저 또한 여기서 직접 개통을 할 수 있도록 제가 개통을 제가 하기 때문에 좀 하기 위해서 맨 밑에 보면 전화번호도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가족분들 다, 어, 가족 결합이란 명목으로 돼 있지만 사실상 그게, 어, 효과가 오천오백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저는 막강합니다. 그래서 그 아시고, 어, 여기서, 어, 이제 좋은, 좋은 이 뜻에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할렐루야. 이 시간은 그 우리 월기총 백만 사업단장이신 우리 집사님 나오셔서 간단하게 간단하게 지금 배고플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하시고, 그리고 이제 다 나와서 어, 함께 찬양 부르고 내게 강 같은 평화 그냥 한 일 절만 간단하게 다 나와서 부르면서 예, 기념 촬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식사를 갈 예정입니다. 예, 그걸 누가 좀 나눠주시죠 대신. 예, 우리 집사님 한 번 더 소개해 줄래요? 이 집사님에서 다 드리세요. 나머지 다 나눠드리게. 예, 예.
예, 다 드리세요. 그리고 올라오세요. 예, 예.
네, 올라갈 거 없습니다. 자, 이것도 광고와 똑같이 유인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자, 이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그래요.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집에 가서 꼭 읽어주세요. 자, 유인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아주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이야, 대단하네. 마음이 속드네 아주.
그 유물로 대체한다는 게 광고에서 주는 거라고.
그러면 이제 다 함께 앞으로 나오셔서 이제 내게 강 같은 평화 아, 부르면서 기념 촬영하고 그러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함께 앞으로 나와 주시겠어요? 다 나와 주시죠. 예.